안녕하세요. 무역찐선생 채널의 김경환 관세사입니다. 오늘은 식품용 기구용기 통관을 위해 인천항 보세창고 현장에 왔습니다. 우리가 먹는 식품뿐만 아니고 그릇, 컵, 수저와 같은 기구용기를 수입하기 위해서는 세관 신고에 앞서 식약처에 신고를 해야 하는데요. 이것들 역시 식품과 닿기 때문이죠. 식약처에 신고하는 목적은 과연 이 식품을 사람이 먹어도 되는 것인가, 인체에 유해한 성분은 없는가 확인하는 것인데요. 검증되지 않은 식품이 국내에서 유통 판매되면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해치기 때문입니다. 식품과 기구용기를 최초 수입 시에는 식약처에서 정밀 대상으로 선별하여 검사를 진행하게 되겠고요. 두 번째 수입부터는 수입신고 실적을 인정받아 서류검사로 처리됩니다. 즉, 통관 절차가 간소화됩니다. 오늘 제가 신고한 물품은 홍삼액을 담는 용기인데요. 첫 번째 수입이라 정밀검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곧 있으면 식약처 직원이 와서 검사에 필요한 양만큼 샘플을 가져가실 겁니다. 저는 지금 식약처 직원이 샘플을 쉽게 가져갈 수 있도록 물건을 미리 찾고 있습니다. 창고에 물건이 굉장히 많아서 찾기가 힘듭니다. 네, 드디어 저희 물건을 찾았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니 우리 물건이 잘 들어있네요. 식품과 기구 용기를 수입할 때는 식품위생법에 따라서 최소 판매 단위별로 한글 표시사항을 부착해야 합니다. 그래야 소비자들이 정식으로 통관된 물품임을 믿고 구매할 수 있겠죠. 처음 수입하시는 분들이라면 한글 표시사항에 어떤 항목들이 들어가야 하는지 잘 모르실 텐데요. 가장 쉬운 방법은 대형마트에 가서 유사한 물품을 찾아보시면 어떠한 항목들이 기재되어 있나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이 업체는 뚜껑은 뚜껑대로, 병은 병대로 모아서 따로 포장을 해두었네요. 식약처 식품신고는 뚜껑과 유리병이 한 세트로 접수되었으니 함께 인계해야 합니다. 식약처에서 정밀 검사용으로 샘플 10개가 필요하다고 하니 지금 바로 준비해 볼게요. 샘플이 접수되면 검사 결과는 접수일로부터 약 10일 뒤에 나옵니다. 검사에 합격하면 다음 수입 때부터는 실적을 인정받아 서류로 처리되어 통관 절차가 간소화됩니다. 그럼 오늘 식품 기구용기 검사 관련 컨텐츠는 이것으로 마무리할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